자, 이번에 할 게임은 블레이드넷. 역시 하루 만에 돌아왔습니다. 어제 제가 어, 예기치 못하게 어, 이 미리 손을 풀고 했어야 됐는데 음, 랭킹 일 위에서 어제 좀 밀려났습니다. 다섯 명 중에 일 등을 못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판단 하에 랭킹 삼 위, 세계 랭킹, 월드 랭킹 삼 위로 밀려났고요. 역시 이 음, 라이벌이 생긴 만큼 무시할 수가 없네요. 네. 일단 이번에 블레이드넷이 업데이트되면서 뭐 새로운 맵이 나왔다고 하는데 그 맵이 잡힐지 모르겠네요. 네. 자, 일단은 오늘 세계 랭킹 일 위를 다시 탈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리 말씀드리지만 내가 게임할 때 안 들어왔다, 그 일 위가. 그러면 없는 사람이야. 어. 유저가 얼마 없는 게임이기 때문에 접속을 안 하면 어, 그 세계 랭킹권, 랭킹권에서 떨어집니다. 오케이? 어, 자, 제가 하는 방에서 네, 제가 일 위를 차지하고 다시 일 위를 네, 탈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만약에 시청자가 이 방에, 같은 방에 들어온다면 음, 화면 내리시고요. 방풀은 하면 안 됩니다. 네, 다들 재밌게 게임을 즐깁시다. 네. 세 명이 있어, 세 명. 오늘 랭킹 일 위 간다. 야, 여기 새로운 맵이야? 어, 잠깐만. 다른 사람 한 명 있어, 지금. 여기 새로운 맵이다. 우와. 야, 가, 가, 가.
What is that?
일단 해킹해. New map, new map. 칠. 그 다음에 팔. 야, 일 대일이라고? 아, 이거 뭐야, 이, 어? 당연히 내가 이기지. 오케이, 일단 권총 챙기고 이동합니다. 일단 애가 어디 있는지 확인. 나보다 아래층에 있어요. 십일 미터 아래. 와, 야외야? 우와, 야외네? 떨어지면 죽나요? 아, 죽나 진짜로? 구르기! 그렇지, 구르면 안 죽습니다. 네. 와, 여기 뭐 파티장인가봐. 얘들아 왔니? 나의 파티에 온 걸 환영해. 오늘 다 모인 거 맞나? 어, 나랑 같은 층에 있어. 나랑 같은 층에. 어, 얘다. 얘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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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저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저 달려가, 달려 올라가는 애 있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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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Hey, watch it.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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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올라가. 쉿. 같은 층에 있어, 같은 층에, 같은 층에. 쉿.
아, 얘 아니야. 어, 죽일 뻔했어. 어, 같은 캐릭터라서 죽일 뻔했네. 나 무기 빼야 돼. 쉿. 같은 층, 같은 층, 같은 층.
That.
어디요, 얘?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지? 어, 뭐야? 아, 내려갔잖아, 이거. 얘 엘리베이터 탔네? 야, 엘리베이터 탔지? 얘? 아닌가?
That.
불러. 아, 엘리베이터 탔나봐. 아, 해킹해야 되나? 뭐예요? 아까 그 단발머리 여자 같다고? 어디? 아니야. 십사 미터 갑니다. 오, 여기 뭐 있어? 어, 잠깐만. 어? 어, 유저 많아, 유저 많아, 유저 많아. 야, 네 명 있어, 네 명. 나 배트맨 같아. 배트맨이야. 그럼 핸드폰 볼 필요가 거의 없어요. 네 명 있으니까. 대기. 여기서 수상한 놈 찾아야 돼요. 오케이? 이거 유저 수 많아졌다고? 아, 그래? 잠깐만. 쉿. 여기 시야에 안 보이게 좀 가려, 가리고.
Lying here.
좀 수상하게 달리는 놈 있지? 스텝 좀 이상한 놈. 응? 걔 잡아야 돼요. 오케이? 스텝이 좀 이상한 놈들. 총소리, 총소리. 쟤다, 쟤, 쟤, 쟤.
Sorry. Hey, watch it.
제발. 제발. 나와라. 야, 나와, 야. 나와, 임마. 어디 갔어? 나와!
Uh, sorry.
그, 내 집이야! 그렇지. 봤습니까? 이게 납니다. 내가 어디 있었는지 몰랐겠지. 그래. 이제 아, 유저 아니지?
Excuse me.
에이아이지? 여기서 기대.
Hey, watch it.
상대방을 기다리는 여유. 이것이 바로 고수의 여유지. 가만히 있어. 내 타겟은 어디 있지? 나보다 아래층. 한층 아래 있나? 어, 뭐야. 움직임 소리.
Just lying.
Watch it.
누구 총 들고 다닌다.
Hey, I'm walking here.
대기. 어, 잠시만. 걔 아까 스텝 뭔가 이상했는데 방금 지나간 놈? 아닌가? 쟤, 쟤, 쟤. 아니겠지?
Why is this just lying here? What the hell is thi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너 나 그렇게 가리키고 있으면 어떡해, 경찰 아저씨. 반칙이야, 반칙. 어, 저 달리.
아, 이거 에이아이다. 에이아이. 일단 여기서 한 명만 다시 잡고 갈게요. 이동. 아직은 대기. 아직은 대기해야 돼요. 아직은 대기해야 돼. 움직이면 안 돼. 여유. 네 명 있습니다. 아직 나 삼십 퍼센트야. 위에 보면 삼십 퍼센트.
Hey, I'm walking here.
한 명만 더 잡으면 일 위야 지금 방에서. 서로 지금 못 찾고 있나봐요. 죽이는 게 안 뜨는 거 보니까. <laughs> 한국인 찾고 있어.
Excuse me? What is that?
외국인인 척해. 오케이? 이동하자 이제. 여기 안 오는 것 같아요. 특정 장소라다 보니까 여긴 안 오는 것 같고.
What is that?
엘리베이터 타고 이동할까? 가자.
Hey, watch it.
어, 아래층 내려가. 됐어.
Be careful.
조심해야 돼요. 조심. <laughs> 비번 패스워드 클릭. 비번을 패스워드라고 치-, 어? 비번이랑.
The hell is this thing?
있어봐 있어봐. 에이아이인 척. 이 구석에서 나도 이러, 이렇게 막 해야 돼요. 에이아이인 척. 멍청한 척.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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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난간에서 매달려가지고 저거 혼자 뭐 하는 거야 저거. 에이아이 아닌가?
Hell is
유저 아니겠지? 막 죽이면 안 돼요. 경찰, 정, 경찰한테 잡혀요. 막 죽이면 안 돼.
Excuse me?
대기. 여기도 아무도 없는 것 같지? 내 타겟 어딨어? 이십 미터 아래야. 여기 아래층에 있나? 나 위로 올라왔어 지금?
You don't see that every day.
그렇지. 아무도 못 봤겠지? 자연스러움. 이 게임은 자연스러움이 답이야. 대기.
What is that? I'm so sorry.
이제 뭐야, 에이아이인가? 에이아이였나? 어, 왜 클럽이네? 클럽이야, 클럽. 클럽이었어.
Is this just water?
헤이.
Hey, I'm walking here.
<laughs> 쟤 막 몰라서 막 애들한테 막 다 말 걸고 있어 지금.
Excuse me?
아니 애들 어디 어떻게 이렇게 잘 숨어있냐 애들? 어? 빨리 잡아야 돼. 얘인가?
You love this
아, 얘 유저야. 아, 에이아이야. 얘인가? 아니 뭐 이렇게 수상한 행동을 하는 애가 없냐? 어? 어디 다 앉아서 뭐 이거 라이프 즐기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파티, 파티 분위기 즐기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잠시만.
어? 아니지. <laughs> 뉴비 <laughs> 뉴비 나가겠다고요? 야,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됩니다. 저기예요. 얘가 패스워드 하는 방법 알아가지고 문 연 다음에 거기서 카타나나 어? 저격총 구한 다음에 학살하고 다녀봐. 안돼 안돼 안돼. 스스로 어? 배워야 됩니다. 배움의 미덕. 응? 가자. 아, 야, 그거 <laughs> 패스워드에 이 버튼 누르고 해킹하고 비번 알아서 시, 시간 지나면 나오니까 그거 눌러. 이 빡 <laughs> 아니 아니 그거 하자.
Sorry.
오케이? 가자.
The hell is this thing?
같이 살자 청준. <laughs>
Who left this here?
아니 얘들 다 어디 있는 거예요 이거?
Oh, sorry. Why is this just lying here?
야, 이거 일 킬밖에 못하는.
What is that? What the hell?
그거 대놓고 해킹하면 안 되고 임마. <laughs> 어?
Hey,
대놓고 해킹하면 안 되지. 장난치나 이게.
what the wow, careful there.
어? <laughs> 너 뒤에 임마.
What is that?
어?
Why is this just lying here?
이 게임은 방심은 금물이야.
What the hell? You could seriously hurt yourself doing that.
Who left this here?
What the hell is this thing?
어, 점프를 해? 감히? 아, 걸렸어 걸렸어. 야, 뛰어 뛰어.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걸렸어 걸렸어. 내 뒤에 있어 내 뒤에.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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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 자식이 지금 나랑 칼 맞다이 맞다이 들라고? 이 자식이 장난치나?
This thing.
어? 내가 세계 랭킹 일 위야 임마. 야, medikit 써 빨리. Medikit. <laughs> 따발총 먹었대. <laughs> 어, 뭐야 방금 달려간 놈.
Hey, watch it. Sorry.
아! <laughs> 아, 나 얘한테 죽었어. 아! 너 죽었다. 어디야? 로열층? 이 자식이 감히 날 죽여? 어? 스승의 은혜는 어? 어디 간 거예요? 넌 죽었다. 안 되겠다.
Why is this just lying here?
다음? 넌 죽었다 이제. 이 자식이 스승의 은혜를. 어? 총 쏘고 놀고 있네 이것들.
Hey, I'm walking here.
빨리 총 챙겨야 돼 총.
Hey, watch it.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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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
Sorry.
<laughs> 방 오려면 녹화라고? 이 자식 건방져.
That.
이거 에이 유저야.
Hey, watch it.
뒤통수!
What is
뒤통수 임마 뒤통수. 어? 어리바리 까면 안 된다. 응? 어리바리 금물이야. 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나도. 이 자식들 여기서 여기 제일 아래층인가? 어디야? 아, 나 총이, 쟤 총 있나? 총 없지. 일단 이동해야 돼, 이동. 어, 저기 싸우고 있다. 저기 집세 개 많아. 저거 먹어야 돼. 저기 방안에서 이 개놈. 이거 봐라, 이거. 아, 나 총 있었으면 이거 사, 아, 이거 총, 아, 씨! 야! 아! 점프하는 거 걸렸나봐. 다시 가, 그냥. 그렇지. 잔잔. 아, 칩세 먹어, 칩세 먹어. 총 챙겨, 총 챙겨. 총 챙겼나? 아니, 총 아니었나?
Hey, watch it.
이렇게 치사한 놈 이거.
Hey, watch it.
이거 어떻게 죽이지? 나 총 있어야 되는. 총, 총, 왜 총 챙기고 와. 넌 죽었다 이거. 여기 왜 총 있거든? 아, 그거 좀 몰려있지 맙시다. 여기 뭐 구경 났어요? 예?
Uh, sorry. Hey, watch it.
넌 죽었다 이제. 들어오면 다 죽이는 거 보소. 폭군이야? 몇 발? 넌 죽었다. 야, 가. 야, 이동해.
You don't see that every day.
그렇지. 어, 안 맞네?
He's got a gun.
아, 자! <laughs> 장전.
That. Excuse me?
그렇지. 어, 빨리 가. 칩셋, 칩셋, 칩셋. 저거 대박 칩셋이야. 개모인 거. 오케이. 나가 임마. 야, 나가 임마. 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야, 나가. 야, 튀어야 돼 여기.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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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I'm walking here.
빨리 빨리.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Hey, what? Excuse me?
피 없어, 피 없어. 다시 여기 들어갈 거란 말이요. 그지? 빨간 줄? 그거 너가 꼭 죽는다는 거지. 뭐긴 뭐요. <laughs> 넌 죽었.
Excuse me? What the hell is this thing?
어? 이거 막 방 뒤지는. 어? 잠시만, 이거 왜 가다 멈추지?
Excuse me?
아, 나 heal 없어요. Heal 없어. Medikit 없어. 이거 뭔가 수상한디?
Who left this here?
어?
Be careful.
일단, 아, 그럼 오케이, 알려줌.
Who left this here? What is that?
아까 죽은 곳으로 come on.
Excuse me?
빨간 줄이 뭔 말이야? 도대체 아래 빨간 줄이? 난 그런 거 없는데?
Who left this here?
빨간 줄? 아래 빨간 줄? 아래, <laughs> 아래 빨간 줄이 <laughs> 어디 있는지 뭐, 뭔 말이야?
Why is this just lying here? What is that? What the hell is this thing?
근데 아래 빨간 줄이 뭐임? 나도 처음 들어봄. 아! 그거 유저 말고 에이아이 죽이면 경찰이 너 죽이려고 레이저 조준하 하는 거임.
Be careful.
Hey, watch it.
<laughs> 일로와.
Hey, I'm walking here.
들어, 들어 임마야. 칼 들어. 너네 다 유전해. <laughs> 야! 아, 잠깐만. 어디서 감히. 아, 잠깐만, 잠깐만.
Hey, I'm.
그렇지. 야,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죽을 준비해라. 어? 내가 임마, 어? 아! <laughs> 야, 얘 바로 나왔어. 아! 아니, 이것들 봐라, 이거. 열받게. 야, 여기 몇 발이야, 이거?
What the hell is this thing?
일곱 발? 일곱 발이면 충분해.
Is this just lying here?
사일런스 시킬 수 있어. 대기. 갑니다.
Excuse me?
그렇지. 가지. 안전해.
What the hell is this thing?
저기 한 명 있어. 한 명 저기 <laughs> 벽 뒤에 숨어있네. <laughs>
What is that?
아, 와! <laughs> 아, 나 이씨.
Who left? What the hell is this thing?
아, 너네 진짜 죽었다. 이거들이 좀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어?
Hey, watch it.
라운드 two <laughs> 파이트. 넌 죽. 저식들 뭐 전세네? 나와! 나 나와! 야, 빨리 총 줘, 빨리. 총알 맞는 걸로. 아! 아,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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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laughs> 아, 나 이거. 야, 그래도 내가 지금 일 등이거든요? 일 등이야. 대기.
Why is this just lying here?
장부곤 사이 어디?
Who left this here?
건방진, 건방진.
Three drives remaining.
장전은 금물! 장전은 금물, 임마! 어? 어디 장전하고 있어, 이 자식이. 어? 항상, 어? 위험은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거 몰라?
Hey, I'm walking here.
방심은 금물이야. 어? 이 자식들 어디? 예. 대기. 저 빨간 옷 입은 애 있지? 저거 수상합니다.
Uh, sorry. Hey, watch it.
Medikit 있음. <laughs> 저거 안에 방 <laughs> 여기 있지롱. 야, 여기 있다고. 야, 여기 있다고 임마. 어디 칼을 어? 들이밀고 있어. 야, 지금 칩세 있다. 칩세 먹으러 가자. 칩세 빨리 먹어야 돼. 그래야 돼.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너 얘 죽여. 너 이제 죽는다. 경찰한테. 너 이제 경찰한테 죽는다 이제. 너 경찰한테 죽는다고. 어, 이거 봐라 이거. 어? 너가 싸, 싸움 좀 잘해?
Walking here.
이 자식이.
Be careful.
그래, security 조심해야지. 아, 아 제발요. 아, 잠깐만. 뛰어 뛰어 뛰어. 야!
Three drives remaining.
아, 나 이것들 진짜 여기 완전 hot place네. 야, 그래 내가 일 등이야. 제, <laughs> 재계약? 이런 건방진 놈 몰랐나 이거. 야, 챙겨.
Three drives remaining.
야, 총, 총, 총.
What is that?
야, 내가 방 빼러 간다. 조심해라. 이 자식이. 저기, 저기. 대기.
Excuse me?
아, 이 경찰 뭐 하는 거야? 저기 가네. 범, 범죄자, 어? 범죄자 있는데. <laughs> 너, 너 유저지? 아, 아, 진짜. 아, 나 진짜 이거. 아, 여기서 그냥 막, 아, 스텝 밟지 말걸. 아, 에이아이인 척 할걸. <laughs> 야, 안 되겠어. 나에게 수치심을 안겨줘? 넌 죽었다.
Oh, sorry.
영덕대게의 무서움을 보여주지.
Careful.
넌 죽었어 이제.
Hey, watch it.
Be careful.
Excuse me.
아, 야.
Oh.
Hey, watch it.
아, 저기요. 아, 뭐 하시? 아, 뭐 어, 포화 상태네 이거.
Be careful.
머리 좀 빌릴게요. 좀 지나갑니다.
Excuse me?
나 뭐 하는 거임?
Watch it.
어?
Hey, I'm walking here.
<laughs> 뭘만?
Excuse me?
어, 이거 열받게 하네 이거. 어? 아, 야, 야, 내려, 내려, 내려. 야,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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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챙겨야 돼, 총. 아, 이거 총이 많이 없네.
Sorry.
아, 미치겠네. 저기 들어가야 되는데. 야, 이게
What the hell is this thing?
에이아이. 아, 좀 빌려. 지나갈게요, 좀. 아, 경찰 아저씨까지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예?
Excuse me?
Watch it.
Be careful. Hey, watch it.
가자.
Oh, sorry.
방? 그냥 하면 됨. 갓게임이라서 방 찾는 게 어디 있음? 어? 유저가 없는데. 간다. 아, 미친! <laughs> 아! 야, 말 걸지 마. 낙사했잖아.
Excuse me.
어? 말 걸어. 말 걸어서 낙사한 겁니다. 어, 근처에 누구 있어? <laughs> 아, 나 이거 어떻게 하지? 얘 죽여야 되는데. 아, 총이 없네. 야, 나 오십 퍼센트 이거 지면 안 되네. 쟤 완전 점수 쪽에서 파밍하고 있네 이거.
Excuse me.
야, 빨리 내려가.
Excuse me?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야, 빨리 빨리. 아, 나 뉴비한테 죽으면 안 돼. 야, 칠 초 남았어. 아, 안 돼. 야! <laughs> 야! 아! 세상에. 뉴비한테.
Why is this just lying here?
자, 어, 블레이드넷. 네. 아, 오늘은 이제 그 새로운 뉴비가 왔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에 대한 이 배려심이 없었다면 아마 게임을 접었을 겁니다. 네. 어, 좀 잔인하게 이 뉴비를 반기는 것보다는 어, 이 환영한다. 어, 일 등도 한번 해봐야 그 게임을 안 접기 때문에 음, 제가 이제 한번 좀 봐줬고요. 음. 어, 자, 오늘 블레이드넷은 어, 여기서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봐준 거라는 사실만 어, 인지했으면 좋겠네요. 네. 아, 좋습니다. 네.